안녕하세요. 기독교 인문학으로 시청자 여러분을 만나는 강태광 목사입니다. 오늘은 바울의 동역자 바나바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바울의 생애를 돌아보면 바울에게는 좋은 동역자들이 많았습니다. 예를 들자면 바나바, 디모데, 실라, 누가, 에바브로디도, 에바브라 등등 이런 사람들입니다. 그 중에 바나바를 빼놓고는 바울의 생애를 이야기할 수 없을 만큼 중요한 인물이 바나바입니다. 바나바는 두 번씩 중요한 순간에 바울의 후견인으로 등장합니다. 사도행전 9장에 보면 회심한 바울이 이 기독교 공동체의 문을 두드릴 때 바나바가 그를 이끌어서 기독교 공동체에 소개하는 후견인 역할을 자처합니다. 11장에 가면 안디옥 교회를 목회하던 바나바가 바울의 고향 다소를 찾아가서 바울을 데리고 안디옥 교회의 목회자로 세우는 장면 속에서 바나바는 바울의 중요한 후견인 역할을 합니다. 바나바는 그 이름이 사도행전에 약 24회에 등장하고 바울 서신에 5회 등장합니다. 예루살렘 교회에서도 중요한 인물이었고 안디옥 교회에서도 중요한 인물이었고 세계 선교의 장이 열릴 때 바울과 함께 처음으로 파송되었던 사람이 바나바입니다. 바나바가 성경 속에 처음으로 등장하는 장면은 자기의 모든 소유를 팔아서 사도들의 발 앞에 두고 가난한 자, 연약한 자를 돕는 섬기는 자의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바나바를 연구한 여러 학자들, 특별히 콜맨 같은 사람은 바나바의 삶과 사역에 대한 새로운 조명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콜맨과 밴드는 교회사의 전성을 언급하면서 바나바가 가말리엘 문하생이었고 그래서 바울을 만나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아울러서 알렉산드리아 클레멘트는 바나바가 생전에 예수님을 만났다라고 말하고 유세비우스 같은 역사가는 바나바가 예수님이 파송했던 70문도 중에 한 사람이었다라고 말합니다. 교부 터툴리안 그리고 코니 베와 하우슨 같은 학자는 바나바가 히브리서의 저자라고 강하게 주장합니다. 여하튼 종합하면 바나바는 초대교회에 그 이름을 뺄 수 없는 중요한 지도자였다는 사실입니다. 밴드는 55년경에 바나바가 그의 고향 구브로에 돌아와서 선교하다가 순교했다고 전합니다. 지금도 구브로에 가면 바나바의 기념 수도원이 있는데 그곳에 바나바가 순교했던 그런 흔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컨대 바울을 기독교사의 좋은 지도자로 세웠던 동역자 바나바는 예루살렘 교회와 안디옥 교회와 그리고 세계 선교에서 정말 중요한 인물로 초대교회에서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이런 그의 이름의 권위를 따라서 바나바의 이름을 딴 많은 문서들이 등장했습니다. 예를 든다면 마가가 썼다는 바나바 행전, 바나바 서신, 바나바 복음서 등등이 등장하는데요. 특별히 바나바 행전은 초대교회가 기록했던 많은 문서들 가운데 신약 성경, 경전을, 정경을 선택할 때에 아주 고민했던 소위 호모 레고메나, 이 책은 재론의 여지가 없는 완전히 성경으로 편입될 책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나바의 문서는 엔티레고메나, 그래서 고민했던 바나바 행전이나 바나바 서신이나 바나바 복음서는 다 그런 책들이었습니다. 바나바의 삶을 정리하면 사도행전이 묘사하는 바나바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지혜와 그의 믿음으로 예루살렘 교회를 세우고 안디옥 교회를 세우고 세계 선교를 주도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 바울을 믿음으로 세워갔던 그런 아름다운 인물이었습니다. 바나바는 바울의 좋은 동역자요 후견인으로 바울의 생애를 섬겼던 사람이었습니다.